이 국장님께서 공무원 생활을 아까 이제 24년 되셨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공무원이 되신 게 아버님의 영향이 크다고 제가 책에서 봤는데 어떤 영향을 받으신 건지요?
예, 제 선친께서는 저 시골에 조그만 그 시골에 면장을 하셨거든요.
아, 예.
동네 또래이들하고 이제 동네 골목길을 지나가 있는데 그 양지 바른 곳에 동네 할머니들이 이렇게 그 앉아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우리가 지나가니까 얘는 누구 아들, 얘는 누구 아들, 저를 이렇게 가리키면서 전 면장님 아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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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엄마께 여쭤봤거든요.
예.
왜 나한테는 전 면장님 아들이라 그러냐.
음.
어머니께서 너희 아버지께서 전에 면장을 하셨는데 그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은 퇴직 후에도 직함으로 이렇게 불리는다.
예. 음.
그게 너도 너희 아버지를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한다.
예.
그 말씀을 주셨는데 그거 듣고 나서 나란 일, 직함, 이 자랑스럽게라는 그 세 단어가 제 잠재의식 속에 굉장히 자리 잡고 그 이후로 제가 공직에 진출한 데도 상당히 영향을 미쳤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아. 그게 몇 살 때 정도인데 그렇게 영향을 주셨네요. 굉장히 어렸을 때 같기도 한데, 예.
그게 취학 전이니까 한 대여섯 살 무렵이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아. 예. 아.
예.
<laughs>
<laughs>